코인을 홍콩에서 그럼 발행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중국에서 흘려주는 것들은 사실 좀 반만 믿을 필요는 있다.
아.
4년 동안만 DCA를 하면 400%의 수익률이 나오는 거예요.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점유율이 95% 이상이죠. 그렇게 하니까 비트코인을 100%로 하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0.1비트 자체를 되게 오랫동안 보유하고 있다면 바뀔 수 있다라고.
그리고 최근 중국이 이 비트코인 거래 전면 금지 루머가 다시 확산되면서 불확실성이 커졌습니다. 실제 중국은 비트코인 대신 금을 사재기하는 그런 모양새도 보이고 있는데 중국의 대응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우선 저는 이제 중국이 결국에는 하나의 나라지만 홍콩을 통해서 계속 실험을 하고 있잖아요.
아, 네네.
예, 그래서 하나의 나라로 두 개의 정책을 항상 실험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홍콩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비트코인 ETF나 이더리움 ETF도 이미 승인이 돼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보면은 이제 홍콩 스테이블 코인에서의 실험을 보면은 홍콩 달러만 하는 것들이 아니고 CNH랑 연동을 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중국의 위안화 실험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아, 얘네가 이제 자국 내에서는 CBDC 실험도 하고 비트코인을 좀 금지하는 것들에 대한 스탠스를 보여주면서 홍콩에서는 이렇게 실험을 계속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고요. 결국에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은 홍콩에서 그럼 발행을 한다는 거죠. 홍콩 달러뿐만 아니라 위안화 연동이 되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수요가 들어올지를 보면서 계속 실험을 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을 사재기하고 있는 이유는 그건 것 같아요. 미국 자체에서는 야, 이제 싸움이 바뀌었어. 금 모으기 아니고 비트코인 모으기야 라고 얘기를 하지만 야, 그래?
아.
그러면 우리도 따라갈래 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저도 금 모으기 싸움하고 있었는데 얘네가 갑자기 룰을 바꿨다고. 그래서 일단은 지켜보면서 이 싸움을 계속 벌이는 거죠. 예, 그래서 결국 이 싸움은 보면은 2100만 개 한정된 비트코인 그리고 2140년까지의 반감기 채굴이잖아요. 그러면 이 싸움 계속 시작된 지 저는 얼마 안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계속 싸울 것 같아요. 예, 어떤 식으로든 싸우다가 패권을 중국이 어떻게든 가져가려고 예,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사실 근데 중국도 베트남이랑은 상황이 좀 다를 수 있지만은 여기도 뭐 장기간의 그런 지속된 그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인해서 또 성장률이 둔화되고 그다음에 막 그런 부자들도 탄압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 중국 부자들이 해외로 탈출하려고 하고 이 비트코인으로 뭐 돈을 바꾸려고 하고 그런 움직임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잖아요.
네.
중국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그래서 이 외화 유출에 대한 그런 고민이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여기 이제 CBDC 발행도 뭐 적극적이다라고 하는데 구조적으로 사실 이 중국인들이란 해외 사람들이 위안화를 보유하고 싶어 하지는 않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이런 것들을 중국이 잘 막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그래서 이제 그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 자체를 홍콩에서 실험을 하는 거다. 홍콩 달러랑 이제 위안화 두 개를 같이 한번 해보는 거잖아요, 여기서.
아.
그래서 그런 실험들을 이제 사실 열어주는 거죠. 예, 홍콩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한 국가에서 두 개의 정책을 이제 나눠서 해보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실험들을 하면서 그 가능성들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중국도. 예.
중국도 그럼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지금 장려한 이유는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USDC 이런 걸로 비트코인 사라는 거잖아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미국 정부 입장에서.
예.
그러면서 달러의 수요를 촉진시키고.
네. 네.
그래서 중국도 결국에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는가요, 그러면?
있겠죠. 예. 그래서 뭐 홍콩 달러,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 지금 뭐 이미 실험하고 있지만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요. CBDC보다 폭발력 있게 만약에 수요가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뭐 검토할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저는 이제 국가에서 또는 기관에서 기업에서 표면적으로 얘기하는 거랑 그 뒤에서의 숨어있는 속내는 좀 구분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중국에서 흘려주는 것들은 사실 좀 반만 믿을 필요는 있다. 예, 그리고 얘네가 어떤 실험을 하고 있는지를 좀 구체적으로 들여다볼 필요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홍콩에서 하는 실험들이 좀 재밌어 보이는 것 같아요. 예.
홍콩에서의 움직임이 어떻게 본다면은 이 중국의 진짜 의도일 수 있다.
일 수도 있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최근에 이제 출간하셨으면 책을 나는 오늘도 이 비트코인을 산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무래도 뭐 우리가 지금 나눴던 그런 되게 매크로적인 얘기들 어떻게 본다면은 정말 장황할 수도 있고 스케일이 너무 커가지고 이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해서 어떻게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보니까 이 책에도 나와 있지만은 적립식 투자를 꾸준히 강조를 하시는데 이런 방법이 실제로 효과적인가요?
<laughs> 네. 너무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미래에셋에서 예전에 총서, 적립식 투자에 대한 총서를 발간한 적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두 가지 성격이 있는 자산은 적립식 투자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첫 번째가 장기 우상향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가 변동성이 있는 거. 그게 딱 비트코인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보면 비트코인이 가장 각광을 받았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제 가상자산 중에서도. 그리고 저는 비트코인 자체가 upside가 가장 큰 자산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변동성은 예전보다는 좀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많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너무나 좋은 자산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거를 데이터적으로 좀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15년, 16년, 17년, 18년, 19년, 20년 상승장도 있었고 하락장도 있었고 횡보장도 이 사이에 다 있었거든요. 근데 매년 1월 1일 적립식 투자를 내가 4년을 했다면 400%의 수익률을 맞이하는 기간이 있습니다. 구간이 항상 나와요. 언제 시점에 했든 4년 동안만 DCA를 하면 400%의 수익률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제가 봤을 때 4년 하시는 분 잘 없더라고요. <laughs> 정말 힘든 것 같아요.
그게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 꾸준히 하는 게. 네.
그래서 어제도 나는 오늘도 비트코인을 산다가 책 제목인데, 저 같은 경우는 어제도 오늘도 비트코인을 샀고 내일도 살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항상 좀 전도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4년만 DCA 해보시면 너무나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고, 그 사람들 같은 경우가 변동성을 좀 무서워하시잖아요.
무서워하죠. 네.
그리고 내려갔을 때 더 사고 싶어하고, 내가 어떻게든 타이밍을 맞추고 싶어하고, 근데 그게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기계적으로 하는 게 좋다라고 해서 저희가 만든 게 이제 비트코인 적립식 투자 서비스고, 저희 서비스가 사실 좀 해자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AI랑 on-chain 데이터 분석해서 사람들의 니즈랑 뭐 저의 니즈도 반영해서 비트코인이 쌀 때 좀 더 많이 사주고요. 비쌀 때 좀 덜 사줘요. 그래서 구매 비중을 조절해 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수익률이 좀 더 극대화돼요. 예, 일반 적립식 투자보다.
일반 적립식 투자보다도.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도 말씀하셨는데 이 책에서 적립식 투자를 위해서 on-chain 데이터로 시장을 읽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블록체인 네트워크상에 기록되어 있는 데이터를 on-chain 데이터라고 하고요. 사실 블록체인 되게 투명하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누구나 볼 수 있어요. 근데 누구나 보지 않죠.
<laughs> 거의 아무도 보지 않는.
<laughs> 예, 정말 정말 보지 않는 데이터고, 그래서 전문가들이 좀 많이 보는 데이터이다, 이 씬에서의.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은데, 저희는 요거 4개 정도 특허가 있고요. 그래서 이 데이터들 진짜 많아요. 근데 좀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저는 이제 주로 MVRV랑, 그리고 MVRV는 시장의 기회랑 과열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수급이 많이 몰리고 있고, 사람들이 어느 정도 수익률을 거두고 있고, 뭐 사람들이 수익률을 많이 거둔다 그랬을 땐 사실 좀 파는 흐름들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SOPR이라는 지표도 있어요. 이것도 이제 수익률을 좀 볼 수 있는데, 그 단기 SOPR이라고 해서 그 단기로 투자하시는 분들, 예를 들면 5개월 미만의 투자자들이거든요. 그래서 5개월 미만 투자하시는 분들은 더 잘 팔아요. 수익률이 좀 더 나오면. 그렇잖아요. 보통 습관상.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 좀 보고 있고, POR multiple이라고 해서 채굴자 지표도 좀 보고 있습니다. 채굴자들이 뭐 최근 1년간 평균치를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수익률을 거두고 있냐 이고, 채굴자들도 팔아요. 비트코인 많이 오르면 팔아요. 많이 오르면 팔고, 나스닥에 상장된 이제 비트코인 채굴사도 한 열댓 개 되는데 걔들도 팔아요. 다 그래서 본인들이 기대했던 수익률보다 항상 높아지면 팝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시즌을 준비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흐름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그 on-chain 데이터를 좀 보면서 하면 좋다. 그리고 그 on-chain 데이터를 활용한 시장의 기회와 과열 지표를 저희 서비스에 좀 잘 담아놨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아무튼 뭐 책을 보신 다음에 그런 데이터를 활용해서 본인이 직접 투자를 하셔도 되고 뭐 이런 것들이 복잡하다라고 한다면은 그 서비스를 이용해보는 것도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이더리움 얘기하면서 알트 얘기 살짝 했는데 조금 더 해볼까 합니다. 올해 상반기 가장 뜨거운 주목을 받았던 암호화폐는 바로 이제 리플이었죠. 리플이 연초 대비 무려 475%나 상승을 했는데 부대표님은 알트코인 투자보다 비트코인 투자를 훨씬 더 강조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비트코인과 함께 이 이더리움, 리플 등 주요 알트코인이 글로벌 전략 자산으로 부상하는 상황에서 이 알트코인 투자는 어떻게 보시나요?
<laughs> 알트코인 투자는 좋지 않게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기본적으로 이제 알트코인은 장기적으로 저는 우상하는 자산이라고 보기 좀 힘들다라고 생각은 해요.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겠지만, 물론 이제 이더리움이 최근에는 좀 이제 상승폭이 크고, 리플 같은 경우는 상승폭 많이 컸죠, 이번 사이클로 봤을 때.
네, 네.
하지만 이더리움 빠진 구간들 많이 있었잖아요. 예, 많이 그때 좀 심적으로 힘들어 하셨던 분들도 있고, 그래서 DCA 적립식 투자를 저희가 좀 강조하는 편인데, 이더리움 분들이 진짜 힘들어 하셨어요, 이번에.
아, 오랫동안 소외되다 보니까.
3년, 예, 3년 뭐 DCA 했는데 없는 거예요, 수익률이 잘.
예, 진짜로 많이 힘들어하셨고, 그래서 이더리움, 뭐 리플, 솔라나 다 어떻게 보면은 주체가 명확하잖아요. 발행 주체도 명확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뭐 매크로적인 부분들이나 그리고 국가적인 상황에 의해서 언제든지 좀 이제 여러 가지 영향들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비트코인은 좀 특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고, 맘 편히 적립식 투자한다고 했을 때도 자산을 좀 잘 고르는 게 필요한데 비트코인 투자하시는 게 너무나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사실 최근 이제 7월에 한국에서 코인니스라는 미디어 있거든요.
네.
거기서 이제 코인별로 이제 검색하고 이제 찾아오신 것들 그 순위 나와요. 근데 보니까 비트코인이 10위더라고요.
10이요?
예, 1위가 10위예요.
야, 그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줄 알았는데.
1위가 리플이고요. 보니까 이제 알트코인이 1위부터 9위더라고요. 그래서 아, 역시 <laughs> 이렇게 장이 좀 이제 활 날 때는 좀 이제 시총 작고 좀 펌핑이 클 것 같은 돈들을 많이 모시는구나. 애들의 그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더리움은 뭐 우여곡절을 겪긴 했지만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기도 우상향하는 자산이잖아요. 뭐 이런 알트도 있는 거 아닌가요? 어떻게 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더리움은 좀 플랫폼이라고 보는 편이에요. 자산적인 측면보다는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을 좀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더리움 뭐 백서에도 있지만 이더리움이 지향했던 것 자체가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이었지 이게 뭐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자산으로서의 역할을 기대했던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비트코인이 추구했던 거는 기존에 이제 돈을 혁신하는 부분이었잖아요. 금본위제도 없어지고 1971년에 폐지가 되면서 정말 이제 강한 돈, 어디 뭐에 속하지 않는 돈, 투명한 돈을 이제 지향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의 성격이 저는 다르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더리움은 근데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을 더 많이 할 수 있냐라고 했을 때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상황들에 나와 따라서. 근데 이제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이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거기도 싸움을 하겠죠. 뭐 솔라나 있고 뭐 플랫폼끼리 야 누가 더 이 역할을 잘할 수 있냐라는 걸로 싸움을 하겠죠.
아, 플랫폼끼리. 네.
근데 돈으로서는 비트코인인 것 같아요, 저는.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valuation 방법이 다른 거지. 뭐 플랫폼도 많이 쓰면 가치가 오르지 않느냐 이런 얘기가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케이스로 얘기를 많이 하시죠. 근데 뭔가 PER이나 뭐 PSR도 있는 것도 아니고 매출이나 수익이나 그렇게 비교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좀 그렇기는 한데 그렇게는 보고 있습니다.
뭐 리플은 그럼 어떻게 보세요? <laughs> 네네.
<laughs> 리플은 로비 대장인 것 같아요.
아, 로비 대장이다.
그래서 미국에서 너무 잘하니까.
아.
예, 그렇게 보고 있고요. 뭐 리플과 리플랩스를 구분해서 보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리플랩스는 이제 다르기는 해요. 근데 제가 봤을 땐 거의 묶여 있어서 똑같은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렇게들 많이 얘기하시는데, 리플이 워낙 이름이 예쁘잖아요.
네.
저도 이제 한국 투자자분들한테 리플 왜 사셨어요? 라고 하면 이름도 예쁘고 그 되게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제 가격도 낮고 미국에서 발행을 했고 송금도 빠르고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기는 해요.
아. 네.
근데 뭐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아무튼 뭐 참고하시고. 네.
네.
그리고 새로운 정부가 우리나라 들어오면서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추진하거나 암호화폐 대출 서비스 규제를 강화하는 등 아무튼 간에 이 디지털 자산을 이 제도권으로 이렇게 들여오는 그런 법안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이 이 비트코인을 제도권으로 편입하고 자산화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이 필요할까요?
우선은 이제 올해 말 같은 경우가 상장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보유할 수 있는 것들이 좀 열릴 것 같고요. 이미 이제 비트코인 treasury 회사들이 좀 생기고 있거든요. 지금 보면은 뭐 비트맥스도 있고 그 이후로도 계속 뭐 파라타식스에서도 이제 헬스케어 회사를 인수해가지고 또 만들고 있고 계속 하고 있어요. 계속 생기고 있는데 기업들이 이제 기업 법인으로 못 사니까 그 대표들 명의로 해서 막 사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근데 그것들이 이제 그렇게 하면 사실 좀 불투명하잖아요.
불투명하죠. 네.
예, 많이 불투명.
세금 이슈도 있고.
예, 이슈도 있고, 뭐, 사실 뭐, 대표들이 뭐, 도덕성이 검증이 됐는지, 뭐, 어떻게 될지 그거는 되게 모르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이제 법인의 명의로 상장 기업들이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투명성이 좀 더 강화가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뭐 일반 기업들이 사는 거는 좀 늦게 열릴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상장 기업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고 하지 않을까. 얘네가 좀 괜찮은지. 그리고 그런 것들을 보고 열릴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법인에서 이제 비트코인을 투자하는 것들, 기업에서 투자하는 것들, 이런 것들 열릴 거라고 생각이 들고, 비트코인에 대한 이제 교육이 좀 만들어지면 좋겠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는 편인데, 최근에 엘살바도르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공교육에 도입해서 중고등학교 학생들한테 가르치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 Diploma라는 책이 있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이제 그 베트남에도 번역해서 갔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을 처음에 이해할 때 어떤 이제 책이나 어떤 이제 돈인지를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좀 마련됐으면 좋겠다. 교육, 금융교육, 디지털 자산에 대한 교육, 그 중에서도 특히 비트코인에 대한 교육, 그런 것들이 만들어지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제도권으로 편입한다고 했을 때 또 하나의 그 좀 주목해서 봐야 되는 거는 저는 채굴 쪽 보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채굴.
네. 왜냐면 globally 봤을 때 그 남는 전기가 3분의 1 정도 돼요. 그러니까 전기라는 게 수급이 있잖아요, 항상.
네네.
전기가 많이 필요할 때도 있고 덜 필요할 때도 있어요. 근데 전기라는 게 생산을 거기에 맞춰서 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평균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버해서 더 많이 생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생산을 하다 보니까 항상 이제 남는 전기들이 많이 있는데, 특히나 한국은 제주도 같은 경우 거기 엄청 많이 전기 남아요.
아, 그래요?
예, 그쵸.
풍력 발전이 많아서 그런가? 아, 네.
거기는 진짜 그 안 쓰는 전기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고민인데 그런 것들 비트코인 채굴하면 너무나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 조용하게 막 제주도에서 <laughs> 그런 걸로 생각하는데, 이 채굴이 한국에서는 아직 산업적으로 인식이 덜 된 것 같아요.
제주도로 가야겠네요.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채굴을 한국에서 못하니까 해외에서 하거든요. 근데 이 해외에서 하는 걸로 이제 한국에서 뭔가 지원 사업 같은 것들 신청해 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심사위원분이 뭐라 그랬냐면, 이거는 한국의 정서랑 안 맞아서 요거는 붙여줄 수가 없다. 이런 제목으로는, 이런 타이틀로는, 사업으로는.
정서가 뭘까요, 한국에?
한국에서 <laughs> 비트코인이라는 말 나오면 너무 겁내하고, 채굴 사업으로 저희가 하겠습니다라고 하면 겁내해요.
<laughs>
이런 거 붙여줬다가 자기가 욕먹는 거 아닌가? 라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어렵다고 생각이 들고, 하지만 이제 보면은 나스닥, 미국에서는 15개 상장사, 15개 이상이죠. 상장사들이 비트코인 채굴 사업이 회사이고, 최근에 이제 뭐 피터 틸, 아까 말씀드렸던 아크 인베스트, 정말 유명한 투자사들이 관심 갖고 이제 투자한 게 비트코인 채굴하면서 이더리움 treasury 하는 기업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보면은 너무 이제 글로벌 정서랑 저는 이제 너무 떨어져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해외도 많이 나대고 뭐 이제 이번 달 말 같은 경우에 비트코인 홍콩 행사도 가는데 보면 그 해외에서 느끼는 정서랑 한국에서 느끼는 정서 차이가 좀 많이 커요.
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앞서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도 계속해서 다뤘는데 우리나라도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뭐 나온다라고 하잖아요. 여기에 대한 입장은 어떠세요?
네. 사실 시도해 볼 수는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저는 사실 알트코인 찍는 거는 좀 반대하는 사람이에요. 왜냐면 정말 이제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너무 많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스테이블 코인 자체는 사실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점유율이 95% 이상이죠. globally 봤을 때. 그리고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에서 봤을 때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정을 안 해줘요.
원화를 뭐 사실 쓸 일이 없으니까 미국에서.
예. 그래서 미국에서의 기준 자체는 달러를 pegging한 것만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예, 왜냐면 미국에서 봤을 때는 원화는 스테이블하지 않잖아요. 예, 그렇게 인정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것과는 별개로 한국에서의 쓰임새들을 봤을 때 시도해 볼 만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이걸 어떻게 해서 금융 인프라에 좀 넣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까라는 고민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베트남도 제가 지난주에 갔다 왔는데 베트남도 스테이블 코인이 있어요. VND 동으로 한 거.
아, 동을 기반으로 한. 오.
예, 근데 그 베트남에서 허가를 안 해줘요. 그 gray area라고 했잖아요.
음.
그래서 베트남 동으로 비트코인 못 산다고 했잖아요. USDT, USDC로 사거나 베트남 외 국가에서 이제 그 기업들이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베트남 사람들이 암암리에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안 해주니까 해외 나가서 찍는단 말이에요. 그 베트남을 찍었잖아요. 베트남에서 못 찍으니까 해외 나가서 찍은 거예요. 베트남 스테이블 코인을. 한국에서도 근데 이걸 안 해주잖아요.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봐요. 물론 그러면 한국에서 쫓아가서 <laughs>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 너 한국에서 못 찍으니까 한국 밖에서 나가서 스테이블 코인 찍었어? 너 이거 인정 안 해줘. 막 이럴 수도 있겠지만 이런 사태들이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사실 규제 안으로 만들어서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 제도가 보면 미국에서는 두 가지로 규제를 하거든요. 하나는 이제 정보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정보적인 통제. 또 하나는 물리적인 통제예요. 이 물리적인 통제는 뭐냐면 너가 달러 스테이블 코인 찍으려면 미국 안으로 들어와요. 미국 안으로 들어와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 찍어라고. 테더도 그래서 원래 밖에 있었잖아요. 근데 미국으로 이제 들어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찍으려면 한국에서 사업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뭐 해외 기업들도 있을 수 있고 결국에는 이제 관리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들고, 그게 안 되면 베트남처럼 나가서 찍는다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음. 근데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부정적인 견해를 가진 그런 시각을 살펴보면은 어차피 달러는 뭐 전 세계적으로 많이 통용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스위프트망이라든지 기존 그런 제도권 금융 시스템을 통해서 거래하기 힘들었던 거를 그냥 코인으로 암호화폐 블록체인 안에서 왔다 갔다 해서 편해서 쓰는 거지.
음, 음, 음,
근데 원화는 그렇게 쓰겠냐 그런 말이 있거든요. 이거 어떻게 보세요?
네네. 그런 말도 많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근데 그거는 사실 현재까지에 이어져 왔던 것들을 토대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
현재까지 당연히 그래왔죠.
그렇죠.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위주로 써왔고 달러 스테이블 코인 기반으로 해서 금융에 편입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 왔고, 근데 그거는 원의 스테이블 코인이 없었기 때문이잖아요. 없었기 때문에 계속 그래왔고, 그리고 다른 나라의 스테이블 코인도 없었기 때문에 그래왔고, 그래서 과거 기준으로 볼 때는 당연히 맞는 말 같아요. 그리고 시장 점유율도 너무 높기 때문에 침투했을 때 어느 정도의 그 임팩트가 나올지도 사실 좀 예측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laughs> 개인적으로는 스타트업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가능성이 있으면 시도해볼 수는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시도 못 해볼 건 아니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하다 보면 더 좋은 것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우리나라가 이제 수출 비중이 높다 보니까 GDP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우리나라는 거래를 하는 해외 그런 기업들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상인이라든지 그런 쪽 입장에서는 단순히 그냥 그런 기존 금융 결제망을 통한 원화 유통보다는 뭐 스테이블 코인을 선호할 수도 있겠네요.
예.
결제가 빠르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쵸, 그쵸. 그럴 수 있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암호화폐를 활용해서 노후를 위해서 1억짜리 이제 포트폴리오 짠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구성할 수 있을까요?
그쵸. 이게 포트폴리오 이론으로 하면은 최근에 그 메타플래닛 아시죠?
네.
일본에서 비트코인 가장 많이 보유한 기업이고 거기에 그 CEO가 그런 얘기했어요.
네.
인터뷰였는데 포트폴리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렇게 하니까 비트코인을 100%로 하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이 포트폴리오 이론 나오면 비트코인 비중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고 말씀드려요. 그러면은 사실 비트코인 사기 쌀 때 더 사고 싶은데 그렇게 하기 너무 어려워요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저는 항상 저희 서비스 이용하라고 <laughs> 말씀을 좀 드리고 비트코인 쌀 때 더 많이 사고 싶고 비쌀 때 더 적게 사고 싶은 것들을 저희 그 서비스 안에서 적립식 투자라는 그 베이직 안에서 스마트 저금통 AI랑 on-chain 데이터 분석해서 해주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laughs>
비트코인 비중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질문을 좀 바꿔서 비트코인 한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어야지 뭐 내가 이제 장기적으로 10년, 20년 투자했을 때 노후를 좀 안정적으로 보낼 수 있을까요?
그거를 0.1비트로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0.1비트.
예, 20년 정도까지 보유를 한다라고 했을 때. 그래서 그 인생이 바뀌는 정도를 좀 얘기하기는 좀 많이 어렵겠지만 0.1비트 자체를 되게 오랫동안 보유하고 있다면 바뀔 수 있다라고 얘기들을 최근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2100만 개의 한정된 자산이잖아요. 그 중에서의 0.1비트면은 사실 작지 않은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저는 정말 이제 갓 정말 전통 금융 안에 들어왔다고 생각이 들어요. 24년 1월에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되면서 이제 전통 금융 안으로 들어왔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애플이라는 기업이 시드 단계에서 뭐 Pre-A 정말 이제 스타트업들이 투자받는 그 단계들이 있거든요. 그걸 다 거쳐가지고 상장을 하고, 그리고 30년이 지난 애플의 주식 가격을 보면 미쳤어요. 애플이 상장됐던 시점과 30년 후를 보면. 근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제 ETF로 들어왔단 말이죠. 근데 0.1비트를 내가 20년, 30년 보유를 한다 그러면 아마 20, 30년 뒤에는 정말 놀라운 가격이 돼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엔비디아나 이런 기업들이 막 몇천 프로 오른 것처럼.
그쵸, 그쵸. 예, 20, 30년 뒤면 그때 제가 이 방송에 또 나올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 방송 없어지지 않을까요?
<laughs>
저희 채널이 없어지고. <laughs> 자, 이번에 나는 오늘도 비트코인 산다 이 책을 출간하셨는데 앞서서도 책 내용을 좀 다뤄보긴 했었죠.
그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어떤 분들이 읽으면 좋을까요?
네. 저는 이건 비트코인 투자 입문서로 좀 얘기하는 편입니다. 예, 그래서 비트코인을 투자하시면서 좀 이제 트레이딩을 하셨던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트레이딩으로 좀 효과를 못 보셨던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비트코인을 투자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한테 정말 이제 좀 정석적인 비트코인 투자법. 저는 원래 이 책의 제목은 절대 실패하지 않는 비트코인 투자법이었거든요. 근데 그 제목 자체가 주는 어감이 너무 세서 그래서 나는 오늘도 비트코인을 산다라는 제목으로 좀 바꿨어요. 근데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비트코인을 사면 역사적으로 볼 때 15년부터 20년까지 1월 1일에 내가 비트코인을 4년 동안 투자했다면 실패하지 않고 400%의 수익률을 경험하는 구간이 항상 나온다. 그래서 정말 이거는 비트코인 투자 입문서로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좀 조합을 해본다면 0.1비트만 사서 정말 4년만 버텨보면은 내가 정말 비트코인 계속해서 투자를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겠네요.
괜찮죠? 좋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방송 출연인 것 같습니다. 그때는 제가 Thanks God for Bitcoin이라는 책을 좀 소개해드렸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가 직접 쓴 책 나는 오늘도 비트코인을 산다라는 책을 좀 들고 나왔고요. 국내에서 최초로 이제 비트코인 적립식 투자 서비스를 만들었던 사람으로서 비트코인에 대한 여정을 좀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비트코인을 사면 절대 실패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절대 실패하지 않는 비트코인 투자법을 이 책으로 좀 재밌게 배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변동성도 크고 정말 이 매크로 이슈고 전 세계의 모든 이슈가 비트코인에 영향을 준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것들을 일일이 변수를 계산해서 투자를 한다라기보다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 적립식으로 투자하면 정말 좋은 성과가 날 거라고 생각이 되고 또 그 다음에 이 책에 그 방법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꼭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강승구 부대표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